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편 유튜브 동영상 궁예의 활동지는 산동성 철원지방이다 에서 확인한 바에 의하여 궁예가 활동한 곳은 한반도, 강원도, 철원 등이 아니고 산동성 철원지방으로 입증됩니다. 이러한 사실은 궁예와 같이 활동한 후백제의 견훤의 활동사항에 의하여도 명백히 검증됩니다. 이번에는 이에 대하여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견훤의 활동 중 우선 확인되는 첫 번째 사항이 이 사서 기록에 의한 중국 대륙의 남부에 위치한 오월과 교류하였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현재에 정한 역사에 의하여도 한반도 서남부에서 활동한 후백제의 견훤이 중국 대륙 남쪽의 오월과 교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견훤은 한반도에서도 동쪽의 신라 중앙정부와 북쪽에서 일어난 궁예와 왕건 세력 간의 세력 다툼이 바쁜 상황으로서 대륙 남쪽의 오월과 교류하는 것은 주제넘은 것이거니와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육지에서 필요한 말을 해상으로 통하여 바친다는 것은 당시 바다로의 항해상 어려운 일입니다. 이러한 사항은 이미 이전 유튜브 동영상인 통일신라 및 발해 남북국 시대 제사 편 발해의 등주 공격에 대하여에서 확인한 바와 같이 대륙 당나라 내에서 나중에 제나라를 세운 평로치청 절도사 이정기 세력의 당 중앙정부에 대한 대항에 대하여 당나라가 한반도 신라에게 요청한 사항이 바로 당시 항해상 어려운 병마 즉 병력과 말인 것에 의하여 그 타당성이 의심스러운 상황과 일맥상통한 것입니다. 이는 당시 통일신라는 물론 여기에서 세력을 세운 후백제 견훤 세력이 한반도 서남부가 아니라 대륙에 위치함을 강력히 증거하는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견훤의 활동사항 중 두 번째 사항으로서 바로 이미 살펴본 첫 번째 사항인 대륙 남쪽이 오월과 교류하면서 육지에서나 가능한 말을 교류했다는 사실과 함께 이번에는 대륙 북쪽의 거란과 교류한 사실입니다. 이는 이미 이전의 유튜브 동영상인 발해와 등주 공격 위치에 대하여 편에서 확인한 등주 지방에 이들 거란 사실을 호위하였다는 기록입니다. 이미 첫 번째로 확인한 대륙 남쪽이 오월과 말을 교류하는 비상식적인 사항과 더불어 이번에는 대륙 북쪽이 거란과 등주, 즉 수많은 이전의 유튜브 동영상 설명에 의하여 확인한 바 있는 산동성 산동반도 위치가 아닌 하북성 압록수인 하북성 호타 인근 하북성 유주이자 평주이자 영주 인근이 하북성 석가장시 인근의 등주와 관련이 있다는 것은 견훤의 활동 위치가 한반도 서남부가 아니라 대륙의 중심에서 동쪽인 산동성 지방이라는 것을 강력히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 거란은 지금의 왜곡된 위치인 요령성 조양시 북쪽의 시라무렌강 유역의 위치가 아니라 당연히 지금도 거란의 근거지로 사서 기록에 나와 있는 그 이름이 그대로 황수하가 지금도 산서성 삭주시 산으면 그대로 있는 이곳 산서성 삭주시 인근이 그 위치입니다. 이곳에 위치한 거란족을 한반도 서남부의 후백제의 견훤이 교류한다는 것은 앞의 첫 번째 교류 상대방인 오월과 함께 아주 비상식적인 것입니다. 이는 그 남쪽이 대륙의 산동성 위치에서나 가능한 사항입니다. 더군다나 이 거란 사실을 하북성 지역이자 산동성 인접지역인 등주 지역까지 호위한다는 것은 가능한 일이지만 한반도 서남부 지역에서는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그 바다 항해 경로에 의하면 더욱 그러합니다. 다음은 견훤의 활동사항 중 세 번째 사항입니다. 견훤이 바로 평양과 패강을 거론하고 이곳을 목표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물론 견훤의 목표는 후삼국의 통일에 의한 현재 역사에 의하면 한반도 통일입니다. 이러한 개념에 의하면 평양의 한반도 지금의 평양, 그리고 패강의 한반도 평양의 대동강 비정에 의하면 가능도 하겠다고 할 수도 있지만 이곳은 소위 통일신라의 최북단 경계지방입니다. 한반도 서남부의 견훤 세력이 이 최북단 지역을 목표로 삼는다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평양성의 산동성 평양, 그리고 패강의 산동성 패강 이남의 패수이자 폐하이자 패강인 경우 가능한 사항입니다. 이들의 위치는 바로 소위 삼국시대의 신라의 바로 서쪽 지역인 고구려 지역과 백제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하여는 이미 수많은 유튜브 동영상에서 확인한 바와 같이 우리 고대사와 관련된 평양은 두 개가 있는 것으로서 하북성 평양과 산동성 평양 중 패강과 관련된 산동성 평양인 것입니다. 이 산동성 평양은 바로 고구려 졸본성으로서 이 산동성 평양성의 남쪽에 있는 패수이자 폐하로서 백제의 북쪽 경계인 이강이 동쪽의 신라로 흘러가서 패강이 되는 강입니다. 이 패강과 평양에 의하여 이곳이 산동성 지방임이 확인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견훤의 활동사항으로서 네 번째입니다. 그것은 앞의 견훤의 왕건에 대한 서신에 대한 왕건의 답장사항에 기록된 견훤과 삼한 그리고 구주와 황건적의 반란사항입니다. 이 견훤과 관련된 사항으로서 황건적의 난은 후한 말인 서기 백팔십사 년경에 대륙에서 일어난 반란 사건입니다. 그 지역은 바로 청주, 서주, 유주, 기주, 형주, 양주, 예주입니다. 이 황건적으로 인하여 바로 소설 삼국지상의 유비, 관우, 장비, 조조, 손권 등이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대표적인 토벌 전투가 유주와 청주성 전투 등으로 이 유주와 청주는 바로 하북성과 산동성 서쪽 지역입니다. 여기서의 청주는 나중에 왜곡되어 옮겨진 지금의 산동반도를 포함한 산동성 지역이 아닙니다. 이 청주 그리고 기주, 유주 등은 이미 여러 다른 동영상에서 입증하여 설명드렸듯이 이 사서들 기록과 더불어 수많은 사서 기록에 의하여 확인되는 천하 구주 중의 북진 우물여사인 산서성 태행산맥을 기준으로 나눈 기주와 청주 지역인 것입니다. 이러한 대륙 위치의 구주와 황건적의 난을 견훤과 관련하여 왕건이 이야기할 때 만약 견훤이 활동한 지역이 한반도라면 이 사항을 굳이 이야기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 사항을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견훤이 이곳인 대륙에서 활동하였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는 또한 신라, 백제, 고구려가 건국되고 통일신라가 위치한 예전의 삼한 지역이 한반도가 아니라 산동성 지역임을 입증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는 다섯 번째 사항입니다. 견훤이 운주와 웅진에서 활동하였다는 기록입니다. 물론 삼국사기와 삼국유사는 이 견훤이 활동한 운주를 그 한자 글자를 달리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고대사와 관련된 운주는 바로 이미 확인한 제나라이자 평로치청 절도사 세력인 이정기 세력이 중국의 당나라 중앙정부와 대립하는 별도의 나라인 제나라를 세운 위치입니다. 이에 대하여는 이미 앞선 유튜브 동영상인 통일신라 및 발해 남북국 시대의 제사 편 발해의 등주 공격에 대하여에서 살펴보면서 확인한 바 있습니다. 이 견훤의 활동사항 첫 번째 사항인 오월과 말을 교류한 사항에서 확인한 바와 같이 이 이정기 세력의 대항에 맞서 당나라가 신라에게 요청한 병마, 즉 병력과 말 요청 사실에서도 확인하였습니다. 이들 모두에 의하여도 이곳 운주가 한반도가 아니라 대륙 산동성 지방임이 확인됩니다. 더군다나 이 운주와 같이 견훤이 활동한 곳으로 나오는 웅천 또한 백제가 대륙의 산동성에서 건국한 후 초기 영역으로 설정한 초기 영역의 남쪽이자 나중에 백제가 천도한 지역입니다. 이곳은 이들 운주, 웅천 등의 산동성 입증 사실에 의하여 이곳이 대륙 산동성 위치가 명확히 확인됩니다. 다음으로 여섯 번째 사항으로서 견훤이 사망한 장소가 바로 황산이라는 사실입니다. 황산은 이미 유튜브 동영상인 백제편 제육 편 백제 멸망 소정방 공격편에서 확인한 바와 같이 당나라 소정방이 수군에 의하여 백제의 마지막 수도 사비성을 공략할 때 이와 협공차 신라가 육군에 의하여 백제를 공격함에 있어 이곳에서 백제의 계백장군과 일전을 벌인 곳입니다. 이 황산 역시 소정방의 수군 공격 사항상의 산동성 위치로 확인되는 덕물도, 기벌포, 웅진구, 백마강, 백제도, 웅천성, 웅진성, 소부리, 사비성의 위치와 인접하여 이 황산도 그 이름 황산 그대로 산동성 제녕시 곡부시에 지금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견훤 이전인 서기 팔백구십칠 년에 소위 통일신라의 진성여왕이 사망하자 장사를 지낸 곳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황산 사항은 바로 통일신라의 위치는 물론 이곳에서 활동한 후삼국의 위치가 바로 산동성 지역임이 확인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견훤과 관련된 여섯 가지 사항은 임의로 추출한 후 이를 자의적으로 해석한 것이 결코 아니라 차고 넘치는 수많은 관련 사항 입증에 의하여 검증되어 명백히 확인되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후삼국의 견훤의 활동 위치에 의하여 통일신라의 산동성 위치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이에 의하여 명백히 통일신라 및 후삼국의 위치가 한반도가 아니라 대륙 위치임이 입증됨으로써 앞으로 여러분들도 이를 확신을 가지고 우리의 올바른 역사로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경청해 주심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